그녀가 나에게 다가왔던 치명적인 이유 라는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삼십 대 직장인인 남자입니다. 제가 열세 살 적 엄마의 외도로 인해 부모님께서 이혼하셔서 저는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었고, 아버지는 곱창 가게를 운영하시며 생계를 유지하셨어요. 아버지는 가게가 힘들다 어렵다 했지만 이상하게 제게 들어가는 돈만큼은 아끼질 않으셔서 저는 좋은 옷에 좋은 음식에 나름 부족함 없이 살았습니다. 남자라 대학은 나와야 한다며 학원까지 등록해 주시곤 어떻게든 공부시키려 했지만 전 고등학교만 졸업해서 곱창 배달일을 돕고 싶다는 심정을 비췄어요. 그러자 아버지는 제 앞에 무릎 꿇고 울면서 애원하시며 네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얻고 성공한 삶을 살아야지 내가 부끄럽지 않게 된다. 아버지를 위해서라도 노력해주면 안 되겠니? 부탁한다, 서준아. 아버지가 제 앞에서 눈물로써 통사정을 하자 저는 마음이 복잡해지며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곱창집 하시며 힘들게 일하시는 아버지를 하루빨리 도와 편하게 해드리는 게 제 목표였는데 아버지가 이리 말씀하시니 저도 어쩔 도리가 없더라고요. 저는 그날부터 독한 맘 먹고 공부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엉덩이를 의자에 붙이는 게 쉽지 않아서 갈팡질팡했지만 그것도 노력하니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더라고요. 제가 머리는 안 좋았지만 무식한 부분이 있어서 우격다짐으로 책을 통째로 달달 외우고 팠죠. 공부의 무식함이 통했던지 저는 성적이 빠른 속도로 올랐고 수능 때 꽤 좋은 점수로 인서울에 제법 괜찮은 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합격 소식을 듣자마자 아버지는 입이 귀에 걸리셔서 동네 시장 상인들에게 우리 아들 공부 잘해서 일류 대학 입학했다며 누굴 닮았는지 태생부터 똑똑해서 떡하니 합격했다며 그렇게 자랑을 하고 다니셨습니다. 저는 번듯한데 취업을 해 아버지 기를 살려드리려는 생각에 군대를 갔다 전역하고 난 후 취업 공부에 힘썼습니다. 등록금도 부담드리고 싶지 않아 낮에는 과외 알바, 밤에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며 바쁘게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운명처럼 눈에 들어오는 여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여느 때처럼 제가 대학교 원룸촌 근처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당시 그 여자는 매일같이 단골 손님으로 와 라면이며 생필품이며 간식거리며 잔뜩 사가지고 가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예고도 없이 계산할 물건의 카드를 내밀며 갑작스럽게 제게 한다는 말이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저랑 영화 같이 보실래요?
라는데 저는 그녀가 무안하지 않게 좋은 말로 요새 좀 바쁘다고 마음만 받겠다며 고맙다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후에도 그녀는 편의점에 끈질기게 찾아와 대시를 했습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여긴 것 같았죠. 여자의 용기가 가상하기도 하고 자꾸 보니 귀엽기도 하고 당시 모태솔로였던 저는 맘 열고 그 여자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영화 티켓을 미리 준비해서 손님으로 들른 그녀에게 내밀었죠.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저랑 영화 같이 보실래요? 라고 하니 그녀는 얼굴이 붉어진 채 미소를 띄었는데 그 미소가 참 사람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여자친구가 생겼던 저는 그녀의 배려심에 연애를 잘 이끌어갔어요. 제법 잘 어울리는 커플이었고 늦게 배운 연애, 밤새는 줄 모른다고 주말마다 아버지의 곱창 배달일까지 빼먹고 그녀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친구는 뭐가 불만이었던 건지 저와 조금씩 거리를 두며 제 애를 태웠습니다. 도저히 여자친구를 이해할 수 없었던 저는 헤어질 맘을 갖다가도 차마 그녀를 놓고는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그녀의 친구로부터 믿을 수 없는 연락 한 통을 받게 되었어요.
야, 이 나쁜 놈아. 넌 네 여자친구가 지금 무슨 상태인 줄도 모르니? 걔 너 때문에 임신했어. 딱 눈치 보니까 너한테 부담될까봐 얘기 안 하는 것 같던데. 어우, 넌 진짜 양심도 없냐?
라고 말을 듣자마자 아찔하니 온몸이 부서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발을 동동 굴렀고 일단은 여자친구한테 연락을 했으나 도무지 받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 친구의 도움으로 간신히 찾고 싶었던 그녀를 만나게 되었죠. 임신을 숨기며 처음에는 발뺌하더니만 계속 몰아붙이니 덤덤하게 실토하더라고요.
이거 오빠 책임 아니야. 내가 알아서 잘못한 게 문제지. 오빤 그냥 신경 쓰지 마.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우리 만남은 아무래도 처음부터 잘못되었던 것 같아. 내가 실수했어. 그냥 나 내버려둬. 알아서 잘 살 테니까 더 이상 건드리지 말라고.
라고 쌀쌀맞게 대하는데 여자친구의 충격적인 반응에 울컥하면서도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졸업도 못한 제가 덜컥 애기 아빠가 된다면 그 뒤는 생각만 해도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귀한 생명이 찾아왔는데 제가 아버지로서 도리를 저버리는 건 더 용납할 수 없었어요. 비록 당장은 능력 없어도 책임지는 게 맞겠다 싶더라고요. 저는 떠나가려던 그녀를 붙잡기로 했습니다. 우리 결혼하자. 우리 아기도 지키고 행복하게 살자. 나도 사랑해. 나 아직 능력 없고 별 볼 일 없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싶어.
혜인아, 제발 우리 아기 살려주자. 내 아이 낳아서 우리 같이 기르자. 어? 제발 내가 이렇게 빌게. 여자친구는 잠시 마음의 동요가 있는 듯 하다가 감당할 현실이 자신 없었던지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미쳤어? 내가 한순간의 실수로 오빠랑 결혼하게? 불행하게 살 게 뻔한데 왜 내가 오빠랑 아기 때문에 내 인생 망쳐가며 살아야 해? 나 그만 놔줘. 애 때문에 힘들게 살고 싶지 않다고.
여자친구의 모진 말에 저는 희망 없이 뒤돌아서야만 했습니다. 뱃속 제 아기한테 제 무능력함이 미안했어요. 괴로움에 아무 일도 못한 채 시간만 흘러보냈을 때, 근데 그때 갑자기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별안간 마음이 바뀌었는지 마치 울다 지쳐 전화한 목소리로
나 무서워서 그러는데 오빠, 우리 같이 병원 가면 안 돼? 맘 먹을 때마다 자꾸만 뱃속 아기가 꿈에 나타나서 결정을 내릴 수가 없어.
라면서 저와 같이 병원에 가자고 부탁했습니다. 저는 여자친구에게 그렇게 말해줘서 몇 번이나 고맙다고 말한 뒤 곁으로 한달음에 달려갔어요. 많이 무서웠던지 몸을 떨더라고요. 제 겉옷을 벗어 어깨에 감싸주고는 무거운 마음으로 병원으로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좋은 분이셨던지 아기의 생명에 대해 부디 잘 생각해서 결정해달라며 그래도 살겠다고 뱃속에서 자라는 아기인데 엄마로서 마지막으로 자식 심장 뛰는 소리는 들어봐야 하지 않겠냐고 말해서 의사 선생님의 설득에 넘어가 여자친구는 초음파로 뱃속 아기의 심장 소리를 듣게 되었죠. 그리고 우리는 둘 다 눈물을 쏟고 말았습니다. 쿵쾅쿵쾅 뛰는 심장 소리를 아무리 독한 여자라도 멈추게 할 자신은 없었던 거죠. 젤리곰 같은 아기의 모습과 심장 소리에 여자친구는 저도 모르게 배를 부여잡았습니다. 그녀는 병원을 도망치듯 뛰어나왔고 배를 움켜쥐며 울음을 토해냈습니다. 그간 얼마나 여자친구가 힘들어했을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여자친구를 부축하며 근처 식당에서 밥부터 먹였습니다. 며칠 굶은 사람처럼 여자친구는 음식을 보자마자 순식간에 입에 넣었고 그러다 또 아기 생각이 났는지 울다 말다를 반복했어요. 이렇게 힘든데도 끝까지 아이를 지켜준 여자친구에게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조만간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상견례 날짜 잡자. 우리 결혼하는 거야. 라고 국밥집 식당에서 멋없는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영 내키질 않아 했던 여자친구에게 선택의 방도란 따로 없었어요. 어찌되었던 저는 제 아이를 지키고 싶었고 지켜야만 했으니까요.
저는 따로 날을 잡아 아버지가 운영하시던 곱창집을 찾았는데 어김없이 아버지는 열심히 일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이미 진솔하게 제 상황을 전했던 터라 조금은 안심이 되더라고요. 저희 모습을 보시고는 아버지는 환하게 웃으며 얼굴에 양념장이 묻은지도 모른 채 여자친구를 맞았죠. 여자친구에 관해 어떤 것도 묻지 않으신 채 좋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디 우리 아들 좀 잘 부탁해요. 엄마 없이 한평생 내가 애지중지 기른 효자 아들이야. 며느리면 이제 딸이나 마찬가지인데 아가씨도 그냥 내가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물론 친부모만 하겠냐마는 왠지 난 아가씨가 마음에 들고 남 같지가 않아요. 그녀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코끝이 빨개지더라고요. 아버지가 쥐어주신 곱창 봉지를 들고 집으로 돌아갔고 오랜 고민을 했던지 그날 밤 제게 연락이 왔습니다.
오빠 아버님 모습 보니까 마음이 좀 쓰이네. 죄책감도 느껴지고 내가 참 미안해. 괜히 나 같은 쓰레기 여자한테 잘못 걸려서는. 아버님께서 싸주신 곱창이 너무 맛있어서 먹고 있는데 우리 엄마 생각이 나네. 우리 엄마도 참 곱창 좋아했는데.
여자친구의 아련하게 떨리는 목소리에 전 당장이라도 찾아가서 그녀의 곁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감상적이 되었던지 멀쩡한 정신에도 여러 가지 횡설수설 얘기를 하는데 통 알아듣질 못하겠더라고요. 내가 그럼 너네 부모님 찾아뵐 때 아버지한테 얘기해서 곱창 넉넉하게 따로 포장해 갈게. 분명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하자 그녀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중간중간 숨소리가 나는데 그게 꼭 울다가 콧물이 나와 넘어가는 듯한 소리인 것 같았어요. 혹시 우냐고 조심스럽게 묻자 그렇게 전화가 끊기더군요. 처음 본 여자친구의 인간적인 모습에 그녀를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무슨 짓을 해도 전 그녀를 사랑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그 이후 여자친구를 집에 자주 불러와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아버지가 지금은 곱창집을 운영하시고 계셨지만 전에는 식당을 운영하셔서 손맛이 좋았거든요. 입이 짧아 깨작거리면서 먹는 여자친구였는데 그땐 참 복스럽게 먹더라고요. 아버지는 음식을 바리바리 잔뜩 싸서 돌려보냈고 여자친구는 아버지에게 너무나도 고마워했습니다. 이런 훈훈한 광경을 보니 어쩐지 좋은 예감이 들었어요. 빨리 자리 잡아야만 했던 저는 원하고 목표했던 회사를 접고 적당히 받아주는 회사에 취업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신혼집에 돈을 보태주어 저희 집 근처에 십칠 평 내외 이 층 빌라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는 막상 신혼집을 보더니 결혼이 실감났나 보더라고요. 가만히 제 어깨에 기대며
우리 혼인신고만 하고 그냥 살면 안 되나? 법적으로 중요하지 결혼식이 큰 의미는 없잖아. 요새 셀프 웨딩 같은 거 많이 한다던데 나중에 태교 여행 가서 우리끼리 예쁜 옷 입고 사진 찍는 건 어때? 나 그냥 이대로 오빠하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 살고 싶다.
라고 했고, 저는 여자친구에게 아무리 그래도 널 그렇게 내 아내로 맡기는 싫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잖아요. 그래도 여자로서 생애 한 번뿐인 결혼식에 웨딩드레스도 입고 싶고 결혼식 입장도 해보고 싶은 로망이 있었을 텐데 우리 아버지도 너희 부모님과 상견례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말에 여자친구는 달갑지 않은 얼굴로 이 핑계 저 핑계를 대어 예비 처가 부모님과의 만남을 피했습니다. 심지어 부모님 몸이 안 좋다고 결혼식장에도 못 올 수 있다고 못을 박았어요. 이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뭔가 더 알아내려 하다가는 안 될 것 같아 그저 알겠다고만 하고 아버지에게도 그리 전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결혼식 당일날 터지고야 말았어요. 새 신랑으로서 준비하는데 아침부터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되더군요. 양가 올 사람들이 별로 없다고 해서 작은 식장을 잡았음에도 신부 하객석은 썰렁하기만 했습니다. 몇몇 친구들 외에 직계 가족들이나 친척들은 전혀 보이질 않았어요. 저희 집 친척들은 신부 측을 보며 속사정에 대해 궁금해했죠. 하지만 행여 이걸로 신부가 상처받을까봐 아버지는 친척들 입단속을 했고 저와 함께 텅 빈 신부 대기실에서 그녀에게 덕담만 해주었습니다. 복잡한 얼굴의 예비 신부가 괜찮다고 씁쓸한 미소를 보이는데, 그런데 그때 갑자기 작은아버지가 후다닥 신부 대기실로 오면서 저와 아버지에게 천지개벽할 얘기를 하질 않겠어요? 아, 형님! 아, 밖에 형수님 왔어요. 예전에 서준이 어렸을 적 바람나서 이혼한 서준이 엄마가 결혼식장에 나타났다고요. 아버지는 화들짝 놀랐고 십몇 년 전 우릴 버리고 가 얼굴조차 가물가물한 엄마가 제가 결혼한다는 얘기는 어디서 듣고 오셨는지 충격적인 소식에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느닷없이 신부 대기실 문이 벌컥 열리며 누군가 다짜고짜 제 예비 신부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네, 바로 십팔 년 만에 만난 저희 친엄마였죠. 그러자 아버지가 엄마를 말렸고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며 아들 결혼식에 와서 왜 행패냐고 했더니만 엄마는 여전히 분이 안 풀린 듯 그녀의 머리채를 잡으려 다시 달려들었습니다. 그토록 제가 그립고 보고 싶어한 우리 엄마는 예비 신부의 배부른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을 보며 억울한 듯 울컥하며 저를 붙잡고 우셨습니다.
서준아, 이 결혼은 안 돼.
얘하고 절대 결혼하면 안 된다. 이 나쁜 것이 다 계획적으로 너한테 접근해서 고의적으로 저지른 짓이야. 못된 것이 어릴 적부터 싹수가 노랗더니만 어떻게 내 아들한테. 임산부고 뭐고 오늘 내 손에 끝날 줄 알아.
하며 소리쳤고 엄마 뒤로 쫓아왔던 어느 중년 남자가 나타나 엄마를 말리고는 이제는 제 멱살을 잡아채어 내동댕이 쳐버렸습니다. 이 감히 너 따위가 배부르게 해서 내 딸 인생 아주 제대로 망가뜨렸으니 아주 속이 시원하겠다. 난 너 아무리 잘난 놈이라도 절대 우리 딸하고 결혼 못 시켜. 네 엄마가 나랑 결혼했는데 어떻게 네가 내 사위가 될 수 있어? 어떻게 네 아버지랑 내가 사돈을 맺냐고. 이 결혼은 천지가 개벽해도 절대로 안 될 일이야. 알아? 라고 말하는데 아버지와 저는 충격적인 사실을 모두 알게 되었고 그제서야 왜 그녀가 그토록 자신의 부모님을 안 보여주었는지, 왜 결혼식을 안 올리려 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충격받으니 다리에 그냥 힘이 풀리더라고요. 밝혀진 그녀의 정체가 섬뜩하기까지 했는데 정작 그녀는 올 것이 왔다라는 얼굴로 덤덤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결혼식을 엉망으로 만든 불청객들은 제 친엄마와 그녀의 아버지였고 둘은 우리 가정을 깨뜨린 상간남녀였던 겁니다. 맙소사. 돌이켜보니 우리의 처음 만남도 우연치곤 분명 이상했고 그녀와 지냈던 숱한 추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 뭐 하나 꺼림칙하지 않은 게 없었습니다. 도저히 이 상황을 견딜 수 없었던 저는 엉망이 되어버린 예비신부를 옆 화장실로 끌고 가 문을 잠근 뒤 아니지. 제발 넌 몰랐다고 해줘. 일부러 내게 다가온 게 아니라고 해줘. 그냥 우리의 만남은 우연처럼 이뤄진 거고 하필 이런 상황이 돼버려서 너도 나처럼 괴롭다고 힘들다고 네 마음은 진심이었다고 말해줘. 부탁이야. 라고 그 어느 때보다 애절하게 그녀를 붙잡으며 애원했습니다. 친엄마 때문에 웨딩드레스가 찢기고 헤어와 메이크업이 엉망이 된 상태였던 그녀는 울음을 감추려고 안간힘을 쓰다 끝내 눈물 한 줄기를 흘려보낸 후 차갑게 말했습니다.
내가 일부러 당신한테 접근한 거 맞아. 지금 식장에 온 그 여자? 아니.
당신 엄마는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아버지랑 바람펴서 더러운 관계로 맺어진 사이야. 엄마가 세상을 떠났을 때조차도 아버지는 당신 엄마랑 여행 중이셨지. 장례식 때 뻔뻔스럽게 당신 엄마가 찾아와선 남몰래 아버지랑 이제 모든 게 잘 됐다며 웃음 지었는데 <laughs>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겠더라고. 다음날 바로 우리 집에 짐을 싸갖고 온 뻔뻔스런 작태에 그때 피눈물을 삼키며 맹세했어. 저 여자한테 가장 소중한 걸 빼앗아서 똑같이 되갚아주겠다고 말이야.
제대로 잘못 짚었네. 난 엄마한테 소중한 사람이 아니야. 내가 소중하다면 엄마가 과연 날 버리고 너희 엄마가 됐을까? 엄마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왜 잘못된 판단으로 내게 상처를 주냐고.
당신 엄마가 우리 엄마 사망보험금 빼돌려서 당신 잘 키우라고 양육비조로 보내줬던 거 몰랐니? 그걸로 당신 아버지 곱창집 차리는데 보탰고 당신 입히고 먹이고 공부하고 그렇게 쓴 거야. 다름 아닌 우리 엄마 목숨값으로.
나와 내 동생은 맨날 지저분한 상태에서 끼니조차 제대로 못 챙겨 먹는 날이 허다했는데 너는 멀쩡히 아버지한테 사랑받으며 대학까지 졸업했더라. 우리 엄마 목숨값으로 너 잘 되는 모습 보고 그 여자가 행복하게 웃었는데 어떻게 내가 안 미쳐? 어떻게 널 안 찾아내겠냐고.
라며 그녀가 주저앉아 한서린 울음을 쏟아내었습니다. 근데 전 이 상황에서도 피해자는 엄연히 나인데 나보다 더 상처받았을 것 같은 그녀의 모습에 바보같이 아팠습니다. 나는 이 와중에도 그녀가 잘못될까 행여 나쁜 맘 먹을까봐 걱정했던 것 보면 정말 그녀를 사랑했나 봐요. 저는 등신같이 그녀가 날 이용한 줄 알면서도 상처 입은 그녀를 누구보다 잘 이해가 되어서 같이 울어주며 안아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밖에 나가 정확하게는 십팔 년 전 떠난 엄마를 마주하기 위해 찾았습니다. 아직 결혼식장을 떠나지 않은 채 큰 소리 나는 틈에서 버젓이 있더라고요. 주름을 감추기 위한 건지 추악한 모습을 감추기 위한 건지 진한 화장을 한 엄마는 절 보자마자 안아주며 우리 아들 내 새끼란 말을 반복했습니다. 저는 엄마를 밀치고는 엄마한테 그녀한테 왜 그랬냐고, 결국 엄마의 잘못으로 인해 제일 상처받은 건 나 아니냐고, 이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자 엄마는 정작 사건의 본질은 외면한 채 모든 원망을 그녀에게 돌리며 욕을 퍼부었어요. 그러자 곁에 있던 그녀의 아버지인 상간남이 자기 딸 욕하는 게 고까웠던지 그게 왜 우리 딸 잘못이냐, 결혼도 안 한 내 딸 인생 망친 놈이 당신 아들인데 누구더러 덤탱이를 씌우느냐며 이번엔 엄마와 그녀의 아버지 둘이 싸움이 붙는 코미디가 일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그 사람들 더 이상 상종하지 말자며 절 데리고 자리를 떴고 그렇게 제 결혼식은 지옥 속에서 끝이 났어요. 다만 한 가지 맘에 걸렸던 건 그녀 뱃속에 죄 없는 우리 아기였습니다. 후로도 아기 걱정이 들었지만 차마 그녀를 다시 볼 수가 없어 연락도 못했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안심이 되었던 건 아버지가 저 모르게 그녀를 챙겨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달 후쯤 아버지를 통해 제 딸을 낳았다는 소식도 들었는데 제가 아버지가 된 그 느낌이란 정말 말로 다 못다 할 정도였습니다. 갓 태어난 제 아이의 사진을 보았는데 너무 작고 예뻐서 당장이라도 달려가 안아보고 싶었습니다. 아이를 위해서 모은 돈도 전해주고 싶었는데 과연 그걸 위해 그녀를 보는 게 맞는 건지 판단이 잘 서질 않았어요. 아버지는 제 마음을 아시고는 가보라 하셨지만 마음이 아직 정리가 안 된 제가 버티려 하자 큰 조언을 주시더라고요.
무슨 의도로 어떻게 만났든 이젠 아마 태어난 아기가 해결해주지 않겠니? 너희는 이제 연인도 아니고 부부도 아니지만 그렇지만 그 아이의 부모인 건 사실이잖니. 네 엄마와 내가 끝난 인연이지만 너의 부모는 분명한 것처럼 우리 손녀딸 아버지로서 아이한테 가보는 게 맞는 것 같다. 라고 말씀하셨고 저는 깊이 생각에 잠기다가 결국 다음날 회사를 마치고 그녀가 입원해 있다던 병실을 찾았습니다. 산부인과에 들어서자마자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고 여기저기서 축하한다는 화환과 웃음 짓는 축복된 분위기 속에서 홀로 있을 내 아기를 생각하자니 애비로서 미어지더라고요. 열어젖힌 신생아실 밖에서 보니 제 아기는 보이질 않았고 결국 그녀의 병실을 찾고야 말았습니다. 노크 전 살짝 문을 열고 보니 그녀가 그 어느 때보다 환한 얼굴로 아기를 안은 채 수유하고 있더라고요. 아직 젖을 잘 못 무는지 쭈쭈를 물려 어떻게 해서든 먹이려는 그녀는 아기 엄마 자체였고 어느 때보다 아름답고 성스러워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눈에 가득 담은 채 저는 용기를 얻어 다시 한번 그녀를 두드렸고 그녀는 간만에 본 저를 기꺼이 맞았네요. 그게 우리의 재회였습니다. 울음을 쏟고만 그녀는 지난 세월에 대해 후회하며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사과했고 이미 그 말로 충분했던 저는 모든 걸 다 잊고 새로운 시작을 꿈꿨습니다. 우리는 혼인신고를 하고 우리만의 결혼식을 올렸으며 지금은 비어있던 신혼집에서 저희 딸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네요. 가까이 있던 아버지가 왕래하며 도움을 주셨던 게 정말 우리 사이를 회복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잘못 끼워진 단추였지만 어떠한 계기로 인해 단추가 틀어져 버린 후 새 단추를 다니 완벽하진 않아도 그럭저럭 나쁘진 않더라고요. 우리를 둘러싼 것들이 앞으로도 힘들게 할 수 있겠지만 어떻게든 부딪히며 이겨내리라 다짐합니다. 어찌됐건 우리는 남녀가 아닌 부모라.